안녕하세요, 원더데이입니다. 오늘은 현재 시점에서 아이패드 프로를 산다면 삼 세대를 사는 게 나을지 아니면 이 세대를 사는 게 나을지를 생각해보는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판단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의 후반에 제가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사세요, 이 세대 말고 삼 세대 사세요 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저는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말을 했었지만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그냥 그렇게 말만 하고 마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피드백을 좀 받았는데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이 세대를 계속 사용하겠다는 얘기는 뭐 이해가 갑니다만 지금 처음으로 아이패드 프로를 구입하는데 이 세대로 구입했다는 피드백이 의외로 많아서 놀랐습니다. 그분들의 주장은 이 세대도 아직 성능이 좋고 가격은 더 싸기 때문에 이 세대를 구입했다는 건데요. 과연 이 세대 구입이 더 이득일까요? 저는 이 부분에서 동의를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저도 물건을 살 때는 정말 꼼꼼하게 따져서 저에게 더 이득이 되는 쪽으로만 구입을 하기 때문이죠. 지금 시점에서 이 세대를 구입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소비고 삼 세대를 구입하는 건 돈지랄일까요? 아니면 합리적인 소비라는 허울 좋은 함정에 빠져서 상대적으로 더 손해인 결정을 한 것일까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명심해야 할 것은 돈, 금액 기준으로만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소비의 득실을 따질 때 제품의 질의 차이가 별로 없을 때는 가격이 중요한 요소지만 지금처럼 여러 가지 가치를 가름하는 요소가 많을 때는 가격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은 자칫 오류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저는 프로 이 세대 시절에 구입을 안 했던 이유가 아이패드 프로가 그렇게까지 좋고 많은 가능성이 열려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걸 알았더라면 그때도 구입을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 그런 장점을 강하게 어필하는 사람도 없었고요. 또 아이패드 프로의 컨셉 자체를 제가 몰랐습니다. 관심이 없었던 거죠. 이 세대는 관심을 끌기에는 외부적인 변화가 약했던 것도 같습니다. 실제 내부 성능은 대단했었는데도 말이죠. 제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일이기도 합니다. 삼 세대에 오면서 아주 많은 부분이 새롭게 뜯어 고쳐졌습니다. 제품 컨셉은 이 세대와 같지만 외형과 기능성이 정말 대폭 개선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세대와 삼 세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성능은 싱글 코어 작업에서는 삼십오 퍼센트 향상, 멀티 코어 작업에서는 약 두 배 가까운 성능 향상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수많은 비교 영상이 있지만 국내에도 유명한 분의 영상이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이런 성능 차이는 지금 당장은 체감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이 세대가 그만큼 더 빨리 노후화가 된다는 거죠. 최소한 일 년 정도는 더 빨리 노후화가 된다는 점을 계산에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형, 새로운 각진 테두리 디자인은 손에 잡기에 훨씬 느낌이 좋습니다. 저는 새 디자인이 확실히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으로 인해서 애플 펜슬을 부착해서 충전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에 비하면 프로 이 세대의 애플 펜슬 충전 방법은 뭔가 프로토타입처럼 보이고 억지로 급조된 느낌이 듭니다. 이 부분은 애플 펜슬의 실제 활용도 면에서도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닝에서 유에스비-C로 변경된 부분도 좋아진 부분입니다. 앞으로의 활용도 면에서 유에스비-C 쪽이 훨씬 가능성이 열려 있기도 하고요. 시대의 흐름에 맞는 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에 있던 터치 아이디를 버리고 대신에 페이스 아이디로 대치가 되었죠. 터치 아이디는 손에 물기가 조금만 묻어 있어도 인식이 잘 안됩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누르는 버튼은 언젠가는 결국 고장이 납니다. 애플이 페이스 아이디로 다 넘어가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이 부분도 삼 세대의 장점입니다. 반면 삼 세대의 단점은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헤드폰 단자의 삭제인데요. 이 부분은 주변 기기를 통해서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마 더 많은 해결책이 나오겠죠. 자, 이 세대에서 삼 세대로 오면서 정말 많은 변화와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이 세대로 간다? 글쎄요. 신품 기준으로 가격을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이 세대와 삼 세대 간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금액의 차이만 볼 게 아니고 이 모든 요소와 금액 차이를 비교해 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을 사는 이유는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최대한의 활용을 통해서 생활의 즐거움을 끌어내거나 생활의 변화를 주는 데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매일 사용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 제품은 다소 비싸긴 하지만 너무 고성능이라서 약간의 현실 왜곡이 일어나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곤 합니다. 이러한 느낌은 적어도 일 년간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무쪼록 빨리 구입을 하셔서 저와 같은 기쁨을 느껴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최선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원더데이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